여러분, 대학 입시의 문턱에서 성적보다 더 무겁게 작용하는 기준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오늘 이야기는 단순히 어느 한 대학의 뉴스가 아닙니다. 앞으로 수험생과 학부모 모두가 반드시 알아야 할 대한민국 입시의 중요한 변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다른 곳에서는 들을 수 없는 깊이 있는 분석, 저희 채널 구독자 여러분께만 차분하면서도 핵심을 놓치지 않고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전북대학교의 이 결정이 앞으로 대한민국 교육계에 큰 파장을 불러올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를 자연스럽게 느끼시게 될 겁니다. 최근 교육계를 뜨겁게 달군 소식이 있었습니다. 바로 전북대학교가 2026학년도 수시 모집에서 학교폭력, 즉 학폭 전력이 있는 수험생 전원을 불합격 처리했다는 내용입니다. 이 결정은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주었고 동시에 입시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전북대학교에 따르면 이번 수시 모집 지원자 가운데 학교생활기록부에서 학교폭력 처분 이력이 확인된 인원은 총 18명이었습니다. 이들은 모두 최종 불합격 통보를 받았습니다. 정말 한 명의 예외도 없었습니다. 전형별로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과 실기 위주 전형에서 9명, 그리고 학생부 종합 전형, 즉 학종에서 9명이었습니다. 이 18명의 학생들은 모두 학교폭력 조치사항 중 4호부터 8호까지의 처분을 받은 이력이 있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아마 학폭 조치 사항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도 계실 텐데요. 잠시 후에 이 조치들이 각각 어떤 의미를 가지며 왜 4호부터가 중요한 분기점이 되는지 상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들 모두가 대학의 학폭 관련 감점 기준을 적용받았고 그 결과 지난 11월 24일 최종 등록 결과에서 전원 불합격 처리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성적이 아무리 우수했더라도 학폭 이력이 합격의 발목을 잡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전북대는 어떤 기준으로 이들을 평가했을까요? 감점 기준이 아주 구체적으로 공개되었습니다. 이 부분을 주목해서 보셔야 합니다. 먼저 비교적 경미한 처분으로 분류되는 조치 1호 서면 사과, 2호 피해 학생 접촉 금지, 3호 교내 봉사는 5점이 감점됩니다. 하지만 여기서부터가 진짜입니다. 조치 4호 사회봉사와 5호 특별교육 이수는 10점이 감점되고 6호 출석 정지와 7호 학급 교체는 15점, 그리고 가장 무거운 처분인 8호 전학과 9호 퇴학 처분은 무려 50점이 감점됩니다. 50점 감점이라면 사실상 합격은 불가능하다고 봐야 합니다. 이 점수표만 보셔도 어느 단계부터 불이익이 급격하게 커지는지 한눈에 들어오실 겁니다. 특히 4호 사회봉사 처분부터 감점 폭이 2배로 뛰면서 합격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기 시작한다는 점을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학생부 종합전형의 경우는 평가 방식이 조금 다릅니다. 학생부 교과전형처럼 점수를 기계적으로 깎는 정량 감점 방식이 아니라 정성평가를 통해 학교폭력 이력이 평가 전반에 종합적으로 반영됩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단순히 마이너스 몇 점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평가자가 학생의 학교생활 기록부를 처음부터 끝까지 살펴보면서 이 학생이 학교폭력가해 사실이 있구나라는 사실을 인지한 상태에서 평가를 진행한다는 뜻입니다. 당연히 학업 역량, 전공 적합성, 발전 가능성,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인성평가 항목에서 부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숫자로 드러나는 감점보다 어쩌면 더 무서운 방식일 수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께서 보시기에도 이제 학폭 이력은 결코 가볍게 넘어갈 수 없는 입시의 성패를 가르는 핵심 기준이 되었다는 점이 느껴지시지 않으십니까? 사실 전북대가 학폭 이력을 입시에 반영한 것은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이미 지난해, 즉 2025학년도 입시에서도 수시모집 학생부 종합전형과 정시모집에서 학교폭력 조치사항을 평가에 반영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갔다는 점에서 그 의미가 남다릅니다. 바로 정부가 강력하게 추진 중인 학교폭력 근절 종합대책에 발맞춰 그 적용 범위를 학생부 교과전형까지 전면 확대한 것입니다. 학생부 교과전형은 보통 내신 성적을 중심으로 학생을 선발하기 때문에 성적만 좋으면 된다는 인식이 강했습니다. 하지만 전북대는 이러한 성적 위주의 전형에서조차 학폭이라는 예외를 두지 않겠다는 분명하고도 강력한 메시지를 던진 것입니다. 이러한 흐름의 배경에는 교육부의 확고한 정책 의지가 있습니다. 교육부는 지난해 2023년 4월 사회적으로 큰 논란이 되었던 사건들을 계기로 학교폭력 근절 종합대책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이 대책의 핵심 중 하나가 바로 대입제도 개편이었습니다. 교육부는 2026학년도 대입부터, 즉 현재 고등학교 1학년 학생들이 치르는 입시부터 수시와 정시를 포함한 모든 전형에서 학교폭력 기록 반영을 의무화했습니다. 이전까지는 대학의 자율적인 선택사항이었지만 이제는 모든 대학이 반드시 지켜야 할 의무 규정으로 바뀐 것입니다. 따라서 이번 전북대학교의 사례는 이러한 정부 정책의 변화가 실제 입시 현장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보여주는 첫 번째 신호탄이자 가장 대표적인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른 대학들도 이제 전북대의 사례를 참고하여 자체적인 학폭 반영 기준을 더욱 강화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번 결정에 대해 안정용 전북대 입학본부장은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밝혔습니다. 학교 폭력은 어떠한 이유로도 용납될 수 없는 중대한 행위이며 대학 입시에서도 이를 엄정하게 반영하고 있다. 그리고 이어서 앞으로도 학교폭력 조치 사항을 철저히 검증하고 관리해 공정하고 책임 있는 입시 문화를 정착시키는 데 앞장서겠다고 말했습니다. 이 발언에서 우리는 전북대학교가 그리고 나아가 대한민국의 대학들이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입시를 운영하려 하는지 그 의지를 분명하게 읽을 수 있습니다. 이제 대학은 단순히 공부 잘하는 학생을 뽑는 곳이 아니라 건강한 인성과 사회성을 갖춘 인재를 선발하는 곳으로 변화하고 있다는 선언과도 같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이 소식을 들으시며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학폭 가해 학생에게 엄정한 책임을 묻는 것이 당연하며 입시가 더 공정해졌다고 느끼셨을 수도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실수 한 번으로 인생의 큰 기회를 잃게 되는 것이 아니냐며 입시의 기준이 점점 더 엄격해지고 가혹해졌다고 느끼셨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생각이 드셨든 이제 분명해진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교실 안에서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가 기록으로 남아 미래의 대학 입시에 직접적이고 실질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성적 관리만큼이나, 아니 어쩌면 그 이상으로 친구들과의 관계, 학교생활 태도 관리가 중요해진 시대가 온 것입니다. 오늘 내용이 우리 사회와 교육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기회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으로 저희 채널을 응원해 주시고 혹시 주변에 수험생이나 학부모님이 계시다면 이 중요한 정보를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공유가 더 건강하고 올바른 교육 환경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의 삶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깊이 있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